고대 백제인 약 700여 년의 시공을 초월하여 명나라 건국 초기 중원의 진정한 악을 물리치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는 대서사시 영웅불사, 공전좌루, 경천동지, 영웅불사지체는 이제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요혼성 막현은 이건을 꾀하고 싶어서 주화련을 새끼로 이용하였으나 이건은 넘어가지 않았다. 그는 오히려 신광천지교의 부교주 막현의 정체가 바로 이건이 찾고 있는 요혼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결국 요혼성과 대결하여 막현의 공능을 취하게 되어 요혼성의 혈사를 마무리 짓게 되었으니 제15장 색마열전 4화. 선실에서 나온 세 사람은 울고 있는 표사와 매우 친밀한 관계로 보였는데 나는 그대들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소. 무슨 그리 섭섭한 말씀을 하시오. 장형이 우리와 세계의 마작 대결로 박빙의 승부를 보지 않았소. 하하하. 마지막 대결은 정말 잊지 못할 감동의 역전승이었소. 하마터면 오줌을 지릴 뻔하지 않았소. 하하하. 형님, 역시 형님의 마작 실력은 중원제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소재도 옆에서 화장실을 들락날락 긴장이 장난이 아닌 대결입니다. 형님, 오늘 수입이 매우 좋은데 우리에게 술을 거하게 한 잔, 그리고 여자도 이를 말이냐? 당연히 내 사랑하는 동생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어야 한다고 평소 부모님에게 가르침을 받지 않았느냐? 이님. 그런데 그대들은 내게 서로 모른다고 하지 않았소. 지금 보니 세 사람은 너무도 친근한데? 그것은 우리가 마작할 때 장형이 하지 않을 것 같아서 조금 우리의 신분을 숨겼던 것뿐이지. 그대를 속인 적은 없어. 무슨 말이오? 분명히 그대들은 나에게 오늘 처음 만났다고 하지 않았소. 물론 우리는 오늘 이곳에서 처음 만났지. 그동안 우리는 배를 타고는 처음 만났거든. 후후후. 이놈들 봐라. 또 어리숙한 사람을 속여 사기 도박을 하였군. 그대들은 나를 속였으니 나의 돈과 폐물을 돌려주시오.
허허, 우리는 장형을 속이지 않았다고 하지 않았나? 장형이 말하는 것은 들어줄 수 없지. 아니요. 그대들은 서로 번갈아가며 자리를 비웠다가 다시 오고 여러 차례 반복하였고 나는 그대들이 자리를 비우고 다녀올 때마다 무언가 바뀌고 언제나 내가 모든 것을 잃었단 말이오. 우린 명문정파의 사람들인데 무엇하러 장형을 속인단 말인가? 명문정파요? 소림의 해명이 나서며 말한다. 세 사람은 해명의 모습을 보고 그는 얼굴을 조금 찡그린다. 그렇소. 저는 소림의 해명이요. 그대들은 명문정파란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그대들의 소속이 어떻게 되는지요? 아미타불. 해명은 세 사람 중에 형님이라고 불린 자에게 염불을 외우며 매우 정중하게 물었다. 우린 정주의 사도세가의 출신으로 정주삼협이라는 발호를 가지고 있고 저는 삼협 중에 제일 큰 형인 사도청우라는 자입니다. 내 동생들은 청수, 청운이라고 하지요. 아, 사도가의 영웅들이시군요. 하하하. 스님은 사람들을 제대로 볼 줄 아는 것 같은데 소림사의 해명이시라면 저희가 알고 있는 사대금강 중에 한 분이신지요? 네, 좀 허울 좋은 이름으로 불리는 해명이고 제 옆에 있는 분은 바로 저의 사형이신 해광사형입니다. 아미타불. 해광과 해명은 신도가의 세 명에게 인사를 하였다. 신도세가의 세 형제는 조금 안색이 좋지 않았다. 그들의 배로는 사실 정주 삼협이 아니라 정주 삼동으로 정주에서는 매우 유명했다. 그들은 비록 성인이고 사도가의 인물들이었지만 그들은 말썽꾸러기로 사고 뭉치였다. 그들이 있는 곳은 언제나 사고가 연발하였고 그들은 악동의 기질로 세가에서 포기한 종자들이었다. 그들은 사실 가출하여 장사로 향하고 있었다. 각 세가에서는 지금 생마를 잡으려고 인재들을 차출하여 서로 돕고 있었는데 지금은 장사백리가에 출현한 생마를 해결하기 위해 5대 세가의 인재들이 출동한 상태였고 이들 세망종도 허영과 헛된 공명심에 장사에 가서 생마를 잡겠다고 호언장담한 서신 한 장 남기고 가출한 상태였다. 이들이 사실 어디를 가든 세가에서는 관심이 없었지만 정주를 벗어나 장사를 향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세가는 이들을 잡아들이려 혈안이 될 것이나 그들은 서신을 자신들의 각 처소에 두고 왔으니 이것이 문제인 것은 이들의 거처를 세가 사람이라면 누구도 찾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였는데 그런데 정주삼협이라는 말은 처음 듣습니다. 하하하. 그것은 해명 스님께서 저희 정주에 오지 않으셔서 그런 것 아닙니까? 우리는 그곳에서 매우 유명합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우리 소림의 사대금강은 최근에 정주 사도가의 일이 있어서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저희는 정주 삼협이 위명을 듣지 못했습니다.
아, 그것은 시기가 중요합니다. 저희 호는 최근 10일 동안 회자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해명 스님이 모르신 것 같습니다. 아, 10일이요? 네. 정주삼협이란 이름을 생각하는 두 무승은 자칭 정주삼협의 이야기를 들으며 조금 황당한 표정을 지었다. 그들은 너무도 어이없었지만 그래도 소림사에서 이들은 명망이 있었기에 황당한 마음을 내색하지 않았다. 헐, 10일이라니.